준비됐습니까?
그래. 하지만 안에 뭐가 있을진 알 수 없어. 흡혈귀가 잔뜩 있을 수도 있고 재판관이 있을 수도 있지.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고. 마음 단단히 먹어. 기력이 모자라.
주인님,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 안 돼!
죽었군. 우리 둘 다 복잡한 사건에 말려든 것 같은데?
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?
재판관이 흡혈귀 우두머리와 우리 사이의 연결고리였어. 성가시게도 상황이 많이 복잡해졌군. 이곳을 샅샅이 뒤져서 기록이든 뭐든 나올 만한 건 다 찾아봐. 난 케드바르두로 가서 정보를 좀 더 찾아볼 테니.
혼자인 편이 낫지. 둘러볼 것이 많을 테니.
영원한 분쟁의 자손이 승자를 종으로 부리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. 대답해봐라. 목에 올가미를 건 채 태어나 부모가 네 목을 조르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느냐? 악마의 노예가 되고 천사에게는 위협받으니 유한한 존재로 어찌 무한한 존재와 싸울 수 있겠느냐?
가까이 오거라. 네 몸속의 피는 다른 이들과는 다르다. 그들은 내 부활을 위해 피를 찾으며 내 승천을 알리는 자들이다. 너와 마찬가지로 나는 고대인 지르다. 나를 섬기거라.
그럴 순 없습니다.
말도 안 돼. 왜 변하지 않는 거지? 네 피는 분명... 하, 그렇군. 정말 남들과는 다른 피를 가졌구나. 하지만 상관없지. 너는 죽음이라는 사슬에 묶이기에는 아깝다. 갈증이 심해질수록 점차 내 말을 깨닫게 될 거다.
시간이 더 필요해.
어서 짐을 챙겨. 흡혈귀들이 한 주 안에 마을을 습격할 테니. 고대인? 흡혈귀에 물렸는데도 대화까지 하고 나오다니. 그걸 활용할 수도 있겠어. 아마 그래야 할 거고.
그게 무슨 말입니까?
흡혈귀들이 고대인이라는 얘긴 들어봤지만 하, 너무 오래된 이야기야. 나도 그 이상은 몰라. 하지만 하회자르에 고대인의 무덤이 있다는 건 알지. 만약 고대의 흡혈귀를 찾아 그 피를 얻을 수 있다면 의식을 시도해 볼 수 있을 거야.